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외신이라고 해야 돼. 외신은 아니지. 하여튼 그 외국인이 국내에 와서 연예계 활동하는 거니까 외국 신인 가수 데뷔가 임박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그 외국인 가수는 스티브 승준유. 음, 일반적인 연예인이 데뷔를 하려면 오디션을 봐야 돼요. 그래서 오디션만 모아놓은 오디션 프로그램도 많이 있죠. 뭐 그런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스티브 승준유는 그쪽이 아니라 이제 그 법조계를 통해서 데뷔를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런데 하여튼 최근 이제 그 일 심 법원에서는 패소를 했지만 이 심 서울고법에서 승소를 하면서 드디어 재외동포 비자 발급이 현재는 가능해졌죠. 문제는 이제 그 주 엘에이 총영사관 측에서 아마도 대법원에다 상고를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대법원의 판결을 또 봐야 되는데, 이미 스티브 승준유는 대법원을 한번 가서 승소해 본 적이 있죠. 그러니까 스티브 승준유가 처음 이제 이런 얘기를 했던 게 이천십오 년이었어요. 이천십오 년은 어떤 해일까? 스티브 승준유가 서른아홉 살이 된 해였어요. 그 당시 재외동포법은 외국 국적 동포가 병역기피 목적으로 외국 국적을 취득했을지라도 서른여덟 세가 되는 때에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 등 대한민국의 이익을 해칠 우려가 있지 않는 한 체류 자격을 부여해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그때 서른아홉이 됐다는 얘기는 이제 드디어 이 재외동포법에 의해 가지고 비자를 취득할 수 있는 나이가 됐죠. 그러니까 딱 그때 이제 아프리카 티비 생방송 해가지고 이제 뭐 무릎도 꿇고 뭐 잘못했다. 근데 뭐 방송 끝난 다음에 이제 애매한 얘기 끝난 줄 알고 막 했던 얘기가 또 나오기도 하고 막 논란도 많았지만 여튼가 그렇게 여론몰이를 한 다음에 소송을 제기했어요. 일 심, 이 심 다 졌죠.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이 돼버린 거예요. 그때 파기환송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그 엘에이 총영사관에서 자, 자체적으로 자기네가 이제 또 봐가지고 비자 발급 여부를 자발적으로 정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좀 법무부나 다른 데에서 결정된 걸 따라가지고 했기 때문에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뒤집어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겼어요. 이천이십 년에 스티브 승준은 당연히 다시 비자 발급을 신청했죠. 근데 또 거절했어요. 이유는 뭐냐면, 아, 대법원의 취지는 비자를 발급해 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절차적 위법성이 있었다는 거였다. 이번에는 우리가 그냥 자체적으로 자발적으로 검토해봤더니 발급 대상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당연히 스티브 승준유는 다시 소송을 제기했죠. 그래서, 어, 사월 달에 일 심이 나왔어요. 일 심에서 나온 거는 다시 똑같이, 어, 엘에이 총영사관의 말이 맞다.
스티브 승준유가 패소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 그게 뒤집어진 거예요. 지난번 소송 때 대법원에서는 이제 그 절차상의 위법성을 지적했다면 이번에 서울고법에서는 그게 아니라 형평성에 더 무게를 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법에서 재외동포법이 지금은 재외동포법이 이제 그 변경이 돼가지고 하나 변경된 게 뭐냐면 그 당시에는 그 삼십팔 세였는데 지금은 사십일 세로 연령대가 좀 더 늦춰졌죠. 뭐 지금 이제 뭐 스티브 승준은 사십일도 넘어서 터이고 또 하나는 이제 그때 당시 법으로 봐야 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병역 기피를 목적으로 했을지라도 국내 체류 자격을 부여해야 된다고 재외동포법을 규정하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 나와 있는 국가안전보장, 그러니까 뭐 테러리스트는 안 된다는 거겠죠. 그다음에 뭐 질서유지, 공공복리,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과연 스티브 승준유가 깬 것이냐 아니냐의 문제에서 이렇게 뭐 스티브 승준유 외에도 뭐 많죠. 이렇게 병역기피 목적으로 미국 유학 갔다가 거기서 그냥 시민권 취득하고 또 군대 안 가고 나중에 이제 삼십팔 세 지금 사십일 세 지나면 국내 들어가지고 취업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스티브 승준유만 안 나는 안 되는 건 형평성의 문제 있다라고 본 것 같아요. 지금 이심 법원은 대법원에서 과연 이게 받아들여질 것인지 대법원이 다시 뒤집을 것인지를 봐야 되지만 지금 상황은 제가 봤을 때는 대법원까지 그냥 통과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건 사실 같아요. 지금. 그렇게 되면 스티브 승준유는 국내로 오겠죠. 근데 이천십오 년에 그 아프리카 티비 방송에서 스티브 승준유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나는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고 한국인이라고 생각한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 국적은 미국인이지만 한국인의 피가 흐르는 한국인, 그러니까 재외동포다 이 얘기를 강조하는 거죠. 그러면서 한국 땅을 내 아이들과 밟고 싶다라는 마음 이외에는 다른 의도가 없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연예계에서 많이 나온 얘기. 그러면 그냥 입국하면 입국을 시도해보지. 그러니까 관광비자를 받는데 요즘 관광비자도 필요가 없죠. 지금 미국인 오는 경우에는 그냥 와도, 그러니까 국내에서 취업 활동을 하지 않고 단순히 그냥 관광 목적에서 아이들 데리고 오는 거면 그래도 뭐 막 화제가 되고 말들이 많고 뭐, 뭐 공항에 취재진 몰리고 하겠지만 아마 그런, 그러니까 본인 얘기한 것처럼 아이들과 함께 한국을 오고 싶은 목적이 다라면 또 게다가 뭐, 뭐 오면 뭐 계란 던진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아이들 데리고 왔는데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러진 않을 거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때 그냥 관광 목적으로 정말 아이들에게 한국, 아빠가 자란 한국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목적으로 왔으면 입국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 꾸준히 재외동포 비자, 에프포 비자를 신청을 했었던 거였죠. 이번에도 보면 이제 그 주 엘에이 총영사관 측 변호사가 한 얘기 보면 그 원고가 신청, 그러니까 스티브 승준유가 신청한 사증 발급 신청서를 보면 목적이 취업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발급하지 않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스티브 승준유가 국내 취업하면 어디 취업을 할까요?
연예계 활동을 하겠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스티브 승준유의 계속된 목적은 삼십구 세가 된 이천십오 년부터 꾸준히 국내 연예계 복귀를 시도해 온 걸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함께 동갑내기로 되게 친해가지고 용띠클럽이라고 불리던 연예인들이 있어요. 김종국, 차태현, 홍경민, 장혁, 조성모, 홍경인 뭐 등등인데 좀 보면 뭐 김종국, 차태현, 뭐 장혁 뭐 다 지금도 톱스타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본인 생각에는 내가 우리 동갑내기들 용띠클럽에서 인기가 가장 많았는데 내가 지금 들어가면 다시 큰 사랑을 받지 않을까. 언론에서는 꾸준히 나를 병역기피라는 올가미에 막 해서 나를 그러고 있지만 음? 나의 팬들은, 국민들은 날 기다리고 있을 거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저는 뭐 제 의견이 있긴 한데 저도 뭐 국민 전체 여론이나 정말 다시 국내 활동을 재개했을 때 어떤 반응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은 못하겠어요. 그런데 제가 그래서 좀 여기저기 물어봤더니 대다수 연예 관계자들은 쉽지 않을 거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이런 어떤 국민 정서, 병역기피, 뭐 지금 스티브 승준유에 대한 뭐 반감 이런 것들 다 그냥 제외하고 제하고 보더라도 자, 스티브 승준유가 한국에 들어오면 어떤 영역에서 연예계 활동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일 번 가수. 가능해요. 앨범 내는 건, 음원 발표하는 거. 활동을 하겠지만 활동이 어딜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건 가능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송인. 지금 김종국은 가수보다는 방송인으로 더 유명하죠. 예능 프로그램 같은 데 출연할 수 있는데 예능 프로그램 출연이 쉽지 않아 보여요. 물론 화제성은 장난 아닐 거예요. 그렇다고 해도 국내 방송사에서 이거를 감안하고 스티브 승준유를 캐스팅할 가능성이 크지 않아 보이는 거죠. 물론 요즘엔 채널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 지상파도 아니고 뭐 케이블이라든지 아니면 오티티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가능은 하겠지만 과연 그런 모험을 할 만한 제작진이 있을까의 물음표가 찍혀요. 그 다음은 이제 배우로 전업을 하는 거죠. 왜냐면 스티브 승준유가 홍콩, 홍콩에서 그 성룡사단에서 영화를 많이 찍었기 때문에 배우 활동도 가능하지만 배우 역시 마찬가지로 협업이고 이 캐스팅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런 모험수를 할 영화사가 있을까? 내지는 드라마 제작사가 있을까? 이런 부분은 약간 물음표가 붙죠. 혼자 활동을 할 수 있는 영역인 가수는 가능할 것 같은데, 그리고 원래 스티브 승준유는 구-, 과거 한국명 유승준으로 활동했던 인기 가수이기도 하고, 문제는 자, 지금 가요계 활동하는 가수 중에 좀 기억에 남는, 좀 인기 있는 남성 솔로 가수 있으면 한 명만 얘기해 보세요.
조상무?
<laughs> 지금?
아, 지금이요?
지금!
솔로 가수?
지금! 올해, 올해 인기를 끌었던 국내 솔로 가수, 남성 솔로 가수.
모르겠는데요.
기억이 없죠?
네.
여성 솔로 가수도 많지 않아요, 지금. 그러니까 요즘 뭐가 있냐면 아이돌 그룹 멤버들이 솔로 활동을 하면 비티에스 멤버들이 더 솔로 활동에서 인기가 많으니까 그런 케이스를 제외하고 그냥 아이돌 출신이 아닌 그냥 남성 솔로 가수 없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 구십 년대 때 가요계랑 지금 가요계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지금 스티브 승준유가 굉장히 뭐 인기 있고 뭐 좋은 음악적인 뭘 가지고 있고 할지라도 그 구십 년대 댄스 가수의 유형의 가수가 지금 국내에서 될까? 라는 부분이 쉽지 않은 거죠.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해요. 올해 재판에서 이기고 뭐 대법원까지 가면 뭐 내년 해가지고 미스터 트롯 시즌 쓰리?
어.
내지는 불타는 트롯맨 시즌 투 같은데 출연해가지고 뭐 잘 될 수 있는 가능성 있어요. 어... 제가 불타는 트롯맨이나 미스터 트롯 제작진이라면 예심 통과시킬 것 같아요. 그거는 뭐냐면 제작진도 약간 부담이 덜하긴 해요. 본인들이 캐스팅하는 건 아니거든. 공정성과 객관성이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이니까 예심을 했는데 심사를 통과하면 본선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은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본선에서는 이제 딱 심사를 통해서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실력만 된다면 한번 트롯 가수로의 변신은 제가 봤을 때는 가능성이 있다. 쇼미더머니나 이런 쪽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 래퍼로 모르겠어요. 어떤 지금 그러니까 스티브 승준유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옛날처럼 댄스 가수를 똑같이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뭐 트롯으로 변신을 하려는 건지 래퍼 준비 뭐 하고 모르겠지만 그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한번 어떻게 두각을 드러내서 정말 그 오디션 프로그램이 논란과 뭐 이런 걸 다 감안하더라도 정말 우리는 공정성, 객관성으로 심사를 해서 통과했다. 이 정도가 가능한데 이게 가능할까요? 그래서 국내에 들어와서 가수 활-, 연예활동을 재개해도 쉽지 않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지만 뭐 여러모로 봤을 때는 본인은 지난 이십 년 동안 뭐 그 뭐 방송이나 이런 그 유튜브 채널 같은 데서 뭐 굉장히 다양한 얘기, 한때는 뭐 굉장히 정치적인 발언도 많이 하고, 음, 근데 굉장히 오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하고 와서 뭘 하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어, 생각처럼 잘 될지 그런 부분이. 근데 뭐 본인 너무 간절히 원하고 있고 두 번이나 반복되는 소송을 통해 가지고 길을 열어가고 있으니 하긴 하겠지만 뭐 모두 알게, 알다시피 연예계라고 하는 곳이 다른 부분과 달리 시험 봐가지고 붙으면 스타가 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과연 대중의 마음을 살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이천십오 년부터 보여왔던 행보들이 대중의 마음을 살 수 있는 쪽이었는지 이런 건 좀 본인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저였다면 한번 아이들 데리고 관광비자 같은 걸로 왔었을 것 같아요. 논란이 크더라 할지라도. 그래서 처음에 이천십오 년에 동정론이 일었던 건, 아, 한국에 한번 가고 싶다, 아이들 데리고 한번 가보고 싶다, 그게 다다 라고 얘기했을 때는 동정론 꽤 있었거든요. 너무 막 심한 거 아니냐 유승준만. 근데 이제 그 목적이 아니라 좀 취업이라고 이미 목적이 굳어졌기 때문에 더 여론이 안 좋은 거기 때문에 어떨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